그래서 김진규냐 윤종규냐 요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요렇게 현재 뽑힌 선수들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벤투호에 합류를 할 수 있는 모든 선수들을 다 넣어놨어요. 현실적으로 하는 벤투호의 26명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드컵이 2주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금요일날 우리나라가 아이슬란드랑 경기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번 경기에 뽑힌 라인업이죠. 제가 생각하는 벤투호의 26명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같은 경우에는 김승규 선수, 조현우 선수, 그리고 이제 원래는 김동준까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이렇게 셋이 월드컵에 갈 거고요. 부상만 없다면 김승규가 모든 경기를 다 뛸 것으로 보입니다. 오른쪽 백에는 김태환과 김문환 선수, 윤종규 선수 이렇게 세 명이 있죠. 현재까지는. 지금 아직 여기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김태환과 윤종규와 김문환 요 셋을 데리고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센터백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단연코 김민재랑 박지수, 조유민 선수까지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둘이 이제 김민재 선수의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권경원이랑 김영권 이 둘입니다. 이렇게 현재 둘이 대기 중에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왼쪽에는 단연코 김진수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백업으로 홍철 선수. 그 다음에 이제 미드필드 부분을 한번 이야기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가장 논란의 거리죠. 미드필드 같은 경우에는 정우영 선수 있고요, 황인범 선수 있고요, 그다음에 손준호 선수 무조건 뽑힐 예정이고요, 이재성 선수 무조건 뽑힙니다. 권창훈도 무조건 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작은 정우영 무조건 함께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렇게 6명이 들어가고 여기에 백승호 카드까지 봅니다. 현재 더 뽑힌 선수들로 치자고 하면은 사실상 뭐 송민규 선수라든가 김진규 선수까지 여기 미드필더로 현재까지 국내파용에서 뽑힌 상태죠. 윙어까지 포함해서 넣어볼게요. 황희찬도 당연히 뽑히겠죠. 나상호 선수 같이 가게 될 거고요. 이강인까지 함께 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양현준까지 현재 뽑힌 상황이죠. 이렇게 이제 현재 미드필더들이 뽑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트라이커 공격수 위주에서는 손흥민 당연히 들어갈 거고, 황의조 현재 뽑힌 상태고요. 그 다음에 조규성 그 세 번째로 들어가고요. 오현규까지 들어가고, 현재 2번 스쿼드에 뽑힌 선수까지 하자면 송민규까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현재 뽑힌 선수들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벤투호에 합류를 할 수 있는 모든 선수들을 다 넣어놨어요. 현실적으로 아이슬란드 경기 다음에 12일에 이 선수들에서 걸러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김태환, 김문환, 윤종규 이 오른쪽 풀백 부분에서 먼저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은 냉정하게 윤종규가 아웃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문환, 김태환 체제로 가게 될 거다. 그 다음에 김민재랑 이제 박지수랑 조유민 누가 갈 것이냐, 이게 일단 관건이에요. 아무래도 조유민 선수는 2부에서 뛰고 있고 피지컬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단 말이야. 아, 이렇게 작은 선수가 과연 월드컵에서 보여줄 수 있을까?
근데 지난 카메룬 경기랑 코스타리카 전에 박지수는 뽑히지 않았고요. 조유민은 뽑혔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정했을 때 저는 박지수가 아웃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유민과 김민재가 함께 가게 될 거다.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김영권이랑 권경원 빼박이죠. 그다음에 김진수, 홍철도 빼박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드필더에서 뽑힐 선수들에서 빠질 선수들 먼저 뺄게요. 일단은 김진규 빠지게 될 거로 보이고요. 양현준이 현 여기서 일단 빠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윙에는 이재성, 권창훈을 갖다 놓겠습니다. 왼쪽에 황희찬과 나상호 요렇게 둘을 넣을 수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손준호랑 정우영 요 같은 자리를 두고 싸우게 될 거고요. 냉정하게는 황인범과 백승호가 요 자리에 현재 들어갈 수 있다. 엄원상 어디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엄원상을 안 넣어놨네. 예, 그래서 아까 그 리스트에서 이제 엄원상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명단을 보면은 스트라이커에는 손흥민, 정우영, 이강인, 황의조, 조규성. 현재 벤투호에서 그 마지막 한 자리 누가 가져가냐, 요 중에 한 명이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벤투 감독님이 실제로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지 제가 이제 감독과 코치 같은 걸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백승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람들이 고민할 수 있어 생각하고 의심할 수 있는데, 왜 백승호가 가냐면 마지막에 그 카메룬과 경기에서 팬분들께서 이강인을 엄청 외쳤지만 이강인을 넣지 않고 백승호를 넣은 걸 보면서 백승호는 벤투에게 완전한 신뢰를 얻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카메룬전에서 일단 손준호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면은 손준호는 무조건 데려갈 수밖에 없는 카드고, 권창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권창훈 선수가 사실상 이번 시즌 김천에서 강등 확정도 당했고요. 리그에서 빵골을 넣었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권창훈 선수의 전반기부터 이런 경기력을 봤을 때 엄청 구렸단 아니야. 스탯으로만 보면은 권창훈이 진짜 한 게 아무것도 없다. 왜 빵골이니까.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현재 우리나라가 아시안 최종 예선을 거칠 때 손흥민이 7골을 넣었고요. 권창훈이 4골을 넣었습니다. 우리가 요걸 생각해봐야 돼. 그 다음에 황희찬이 3골, 황의조가 2골, 그 다음에 나머지가 한 골들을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권창훈은 우리가 월드컵을 나갈 수 있는 상황까지는 잘했기 때문에 저는 권창훈이 들어간다라고 보고요. 나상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FC서울 팬이고 최근 경기력만 봤을 때는 이 선수가 사실 FC서울에서 굉장히 부진하고 있다. 이거에 있어서 저도 반박할 말은 없어요. 나상호가 가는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가 1대0으로 이기고 있을 때, 비기고 있을 때 수비적인 거, 그 다음에 손흥민을 위해 대신 뛰어주는 거, 수비 가담하는 거, 이런 비겨야 된다는 상황들을 바라봤을 때 나상호의 그 활동량을 믿고 있고, 감독이 어떤 일을 시켰을 때 그거를 정말 잘 수행하는 선수여서 나상호 카드를 데려가려고 하는 것 같다고 전 느껴지고요. 최근에 이제 프라이부르크에서 뛰는 모습들을 봤을 때 작은 정우영 선수를 요 미드필드 자리에 넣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반대로 프라이부르크에서 뛰는 모습을 보면 정우영이 오히려 이 포드라인 쪽에 합류를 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위치에는 손흥민, 정우영, 이강인, 황의조, 조규성 이렇게 데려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명을 더 뽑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라면 누굴 뽑을 것 같아요? 여기 벤치에 있는 6명 중에 2명을 뽑아야 돼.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면 벤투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고 해야 된다. 우리가 윤종규 선수까지 해서 7명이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사실상 게임 자체를 못 뛰고 있는 황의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하잖아. 황의조는 진짜 안 될 것 같다. 황의조 폼이 많이 죽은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겠지만 사실상 황의조는 제가 봤을 때 큰 문제가 아니라면 선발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 명을 뽑는데 내가 벤투의 기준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대표팀 경기를 보기 전에 시즌을 봐야 돼. 김문환, 김태환 요 둘 부상이 많았습니다. 후반기에 가서 김태환과 김문환이 부상이 굉장히 많았어. 김문환은 햄스트링인가 올라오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전북현대에서 게임 뛰는 거 보면 김문환이 뭔가 그런 아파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나왔고 경기 뛰다가 교체아웃 되는 느낌을 많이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바라볼 수 있고요. 김태환 같은 경우에도 시즌 막바지에 몸이 안 좋았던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김태환과 김문환 이쪽에서 오른쪽 풀백들이 많이 아파. 과연 정상 컨디션이 될 거냐라는 생각을 우리가 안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김진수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왜? 김진수도 시즌 막바지에 햄스트링이 계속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김진수도 불안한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나고 FA컵이 끝났고 벤투호 체제 아래서 휴식을 취하고 치료를 받고 있었겠지만 사실 휴식을 크게 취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왜? 월드컵이 얼마 안 남았고 더 빡세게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운동들을 하면서 햄스트링에 대한 운동들을 하고 있겠지만 현재 우리나라 양쪽 풀백 오른쪽 주전 2명과 왼쪽 풀백인 김진수 선수의 햄스트링이라든가 다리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벤투 감독님 머리에 윤종규 카드가 굉장히 지금 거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수들이 다 정상적인 컨디션이었더라면 윤종규 카드를 절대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윤종규가 뽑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상 이강인이 투톱으로 나오는 가능성도 있겠지만 가나와 우루과이와 포르투갈 경기를 봤을 때는 저는 이강인은 여기에 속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 윙에서 왼발잡이 윙어로서 역할을 이강인이 저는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흥민도 현재 아픈 상태이고 황의조 선수의 폼도 많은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요렇게 투톱에서 어떻게 보면 두 명의 선수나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공격수진 안 뽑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격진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현재 뽑힐 수 있는 카드는 양현준 카드 가능할 수 있고요. 오현규 카드 가능할 수 있고 엄원상 카드가 가능할 수가 있고 정말 굳이 바라보자면 송민규 카드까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송민규는 들어가지 않을 거다라는 뭔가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박지수 선수도 사실상 센터백에 들어갈 일은 없기 때문에 아웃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김진규 선수는 왜 제가 여기 넣어놓냐면 일단 플레이가 좋아. 기복이 크게 있다고 느껴지기보다는 굉장히 가운데서 좋은 플레이를 가져갈 수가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 5명 중에 두 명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손흥민의 유형은 정우영이 리커버리를 해줄 수 있고요. 황의조의 역할은 조규성이 합니다. 그럼 요렇게 봤을 때 이제 조커 카드가 필요한 거예요. 조커로서는 이제 이강인을 쓰게 되겠지만 뒷공간을 뛸 수 있는 조커 때문에 엄원상이 여기에 같이 합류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냉정하게는 엄원상이 합류를 하고 한 명 더 합류를 해야 되는 선수가 김진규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윤종규 카드를 버릴 수가 없는 게 요 부상에 대한 왠지 모르게 벤투가 윤종규를 데려갈 것 같다, 이런 걱정 때문에 윤종규 카드를 데려갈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진규냐 윤종규냐 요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양현준 선수는 이번 경기에 뛰겠지만 크게 별다른 활약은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벤투 입장으로 봤을 때는 윤종규야, 근데 내 입장에서는 김진규가 뽑힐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렇게가 이번 최종 26명 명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재밌는 부분을 제가 한번 이야기해 준다면, 저는 사실 포르투갈 경기, 우루과이 경기, 가나 경기를 6경기 이상씩 다 봤어요. 이번에 뛴 경기들을. 그러면 첫 번째로는 우루과이전에 나오면 좋을 라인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